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찰 커플입니다.
떡 커플입니다.
오늘의 먹방은 홍루이젠 샌드위치, 햄치즈 샌드위치, 에그포테이토 샌드위치, 치즈 샌드위치, 딸기크림 듬뿍 샌드위치, 땅콩크림 듬뿍 샌드위치, 악마의 초코 샌드위치, 그리고 이거는 신메뉴 뽀또 샌드위치 준비했어요. 마실 것은 우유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포장부터 뜯고 시작할게요. 하나, 둘, 이렇게 해서 하나, 둘, 셋, 얍!
얍.
먼저 햄치즈부터 먹어볼게요. <clears throat> 먹어볼게요.
네. 아, 하나로 돼 있구나. 두 개씩 안 됐고.
받으세요. 받으세요.
어두운 거 맞죠?
맛있네.
음, 음.
오늘 이 노란색이 엄청 맛있다.
안에 크림 맛있다. 난 안에 크림. 음,
이거는
중간.
에그포테이토 샌드위치인데 갖고 오다 좀 구겨졌어요. 이것도 반 잘라서. 담백하네. 이거는 냉장 제품이에요. 이거는 그냥 상온에 보관해도 돼요.
딸기잼이 있어서 달달하다.
새우잼 있었어?
음, 중간에.
그러네.
계란, 딸기잼, 감자.
이번에는 치즈 샌드위치.
와,
와우.
이 노란 건 뭐지?
체다 치즈인가?
계란인 것 같아.
네?
아닐걸?
치즈 샌드위치 계란이 들어가나?
봐봐.
크림이야, 그 크림.
분해시켜서 먹어봐. 계란이야. 다 드세요. 계란 맞지?
맛있네. 이제 맛이 센 것들. 이거는 딸기 크림 샌드위치. 딸기 크림 꽉, 꽉 찼죠?
응. 꾸덕해 보인다, 되게.
근데 지금 냉장고에 넣어놔가지고 좀 얼었어.
응?
아이스크림 됐네.
이빨 자국 나요.
아이스크림 됐어, 아이스크림. 크림들은 상온 제품이라 냉장고에 넣어놓기만 해도 굳네.
응.
그냥 크림을 느끼실 분들은 상온에 꼭 놔주세요. 다음은 땅콩 크림 샌드위치. 오, 땅콩 크림 냄새. 이제 좀 녹았다. 와, 달다.
진하네.
달달해가지고 우유랑 잘 어울리네.
응.
짱 맛있다. 이번엔 악마의 초코. 누텔라죠, 누텔라?
누텔라인가?
누텔라죠? 쉽게 말해서.
왜 치즈가 들어가 있네?
가운데 치즈. 생각보다 맛이 강하지 않네.
누텔라 맛이 안 나는데.
묽은 맛 나. 묽은 초코.
응.
아, 이제 드디어 뽀또요.
우유 좀. 포토는 하나씩.
하나씩. 짠. 오. 일단 황치즈 냄새 지렸고요.
구수한. 맛있어.
역시 황치즈. 이거 신상인데 너무 인기가 많아서 아침 8시에 재고 들어올 때 바로 가서 샀어요.
이것도 구독자분이 추천해 주신 건가요?
이거 누가야?
네?
누가야? 아, 이거 구독자분이 추천해줬어요.
좋다. <clears throat> 우리가 황치즈를 좋아하는 걸 알고.
우리 황치즈 좋아하는 거 알고 신상 나온 정보를 구독자님께서 추천해주셔가지고 바로 샀어요.
응. 우리가 신상 나온지 몰랐는데.
맞아. 고마워요.
맞아.
황치즈가 역시 맛있는데 제일 비쌌어요. 비싼 값 하네요.
2,500원.
2,500원. 아, 에그포테이토가 제일 비쌌구나.
응. 2,800원.
그 다음 포도.
햄치즈 근데 진짜 맛있다.
역시 기본이 맛있죠.
순이 먹어볼까?
순이?
1번 뽀또.
뽀또야?
1번 뽀또.
그 다음에 뽀또 다음에 햄치즈.
다음 치즈.
그 다음에
다음에 나는 땅콩크림. 땅콩크림.
땅콩? 난 딸기.
딸기.
그 다음 땅콩. 그 다음에 치즈, 다음에 에그포테이토, 다음에 초코.
초코 꼴등이네. 나는 뽀또, 햄치즈, 땅콩, 에그포테이토, 치즈, 딸기크림 초코.
초코.
나도 초코 꼴등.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